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제이십삼 성 바지 놀긍자 완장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 팔십팔에 육 퍼센트 추업이고 이십삼 성이고요. 자, 요거 한번 놀긍 공격력 육에 힘 삼 이상 평균 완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팡이요.
평소에 완장하는데 육백, 칠백만원 썼는데, 자, 오늘 진짜 삼백 컷 했으면 좋겠네요. 진짜. 바지에 이노시 질러서 성공시 천 개. 네, 안녕히 가세요. 블랙해드릴게요. 일단 혼테일 가서 합시다. 혼테일. 자, 광부님이랑 이제 들어가서 완장할 겁니다.
님 별풍선
광부님, 그 주훈을 계속 주시면 되는데 제가 없을 때마다 주시면 돼요. 그냥 지금 총 몇 장 있으세요? 그 얼마? 정확히 백만이요? 어, 그래요? 정확히 백만 장? 그 알아서 계산 잘해주세요. 얼마 썼는지. 네, 버려주세요.
캥드림.
백만 장 그냥 주신다고요?
남는 거라 쓸데없습니다.
팔면 돈인데? 그것도 합치면 한 이십억 정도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아크이노. 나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아, 집중하겠습니다. 저 마이스터린 실수한 거 그 유튜브에 동영상 올렸더니 그 욕 개처먹어가지고. Recovery. Recovery shield 바르고 하는 거 맞지 얘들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감사합니다.
하, 장착식 가겠습니다. 아! 아, 진짜 카르마 개새끼. 자, 첫 작은 아크이노로 해야 돼요. 덱스 육에 공격력 일이고요. 이러면은 다시 아크이노를 발라주고요. 자, 리커버리. 어, 나 실수할까봐 무서워. 어, 광부님 어디 계세요? 광부님! 주문 받아야 되는데. 리커버리, 놀긍, 리커버리, 놀긍. 아, 오늘도 느낌이 쎄하다. 좀 초, 초반 출발이 좀 별론 것 같다. 아크이노, 리커버리, 놀긍, 아크이노, 리커버리, 놀긍. 공격력 육! 아, 씨, 힘, 힘 안 붙었어, 씨. 항상 이런 식이야, 진짜로. 아, 메이플이 이렇게 힘든 게임입니다, 진짜. 보통은 이제 공격력 육 뜨면 그냥 멈추는데 저는 공격력 육에 힘 삼 이상만 씁니다. 아, 공격력 육 뜬 건 좋은데 힘이 안 붙었네. 팡이님 그거 들으셨어요? 팡이요 좋아하는 사람 점프해 했더니 지진 났다고요? 어, 고맙습니다. 큐피 하나 드릴게요. 와, 진짜 뒤지게 안 된다, 진짜. 아.
실수로 스타포스 강화 눌러버리면 좋겠다.
닥쳐라. 아우, 씨, 왜 이렇게 안 되냐. 와, 씨, 육십 퍼센트 맞아?
아 그럼 실수로 아크이노 대신 그냥 이노 발라버리면 좋겠다. 열 개 감사합니다.
작품 가시죠, 작품.
마이링 이십사 성 도전하기 vs 마이링의 이노 연속 두 번 지르기.
이십사 성 지르기 하겠습니다. 야, 나 지금, 이, 지금 이거 소통할 때가 아니야. 기다려봐. 실수하면 큰일 나.
다한쓸 님 별풍선
팡이님 오늘 일요일도 아닌데 왜 작하시나요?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 일요일이라고 무조건 잘 되는 건 아니어서.
풍선투척기님 별풍선 열
아, 첫 짝이 좀 빨리 돼야 되는데 첫 짝이 몇 뜨냐에 따라서 이게 운명이 갈리거든? 아, 근데 너무 안 된다. 또 공삼의 힘 이. 아, 공육 너무 안 뜨고요. 아, 공사의 힘 일.
나의 외모는 서강준급이라고 생각되면 턱 한번 만져주세요. 턱 한번 만져주세요. 만져주세요.
아, 이거, 아, 저거 듣기 전에 만진 건데 갑자기 나와서 놀랬어요. 절대 아닙니다. 리커버리. 벌써 오십만 원 쓴 게 레전드. 아, 힘삼에 공삼 방육. 아, 왜 방어력에 붙어 육이? 아, 힘삼에 또 방육이야 진짜. 왜 방어력이만 붙냐 진짜 이거. 아우, 준스테이시 더 낮게 붙나봐 확률이. 어, 진짜 그런 느낌 확 드네. 그런 걸 랜덤이라고 하는 거라고? 아, 어우 씨야, 백 장 쓰면은 한 세, 세 장은 내야 되는데. 아, 제발 진짜 운 좋아서 한 방에 쫘라락 됐으면 좋겠다. 놀긍 공육에! 와, 인트육 영육 뭔데 씨.
은박바돌이님
아, 존망 게임이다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파도리 만개 뭐야! 야, 파도리 만개. 팡토바이 해줄까? 아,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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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액션 안 하는데 진짜 놀긍 너무 안 돼가지고 하고 싶으면 해. 어, 나 하기 싫어. 아, 나 진짜 이씨 이거 부끄러워서 못하, 못하겠는데 진짜. 아, 이거 부끄러운데 진짜.
십일 삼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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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목 뭔데 키키키키키키.
야, 이거 이제 그만 시켜 이제. 프로 정신 멋있어요. 뻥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뒤에 타고 싶어. 타도 될까?
아, 뒤에 아무도 안 태워. 하, 야, 진짜 큰일 났다. 너무 안 돼 진짜로. 아니, 잘 되겠지. 일단 해보자. 아직 몰라. 연속으로 나와줄 수도 있고. 아, 우리 광부님 진짜 너무 고마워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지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주문 하나씩 파는 사람들 양심이 있는 거냐 얘들아? 진짜로 닉네임제 해야 돼.
대치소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올린 사람 닉네임 떠야 돼. 사기꾼 새끼들 존나 많아가지고.
경매장 없애서 옛날 자유시장 감성 되찾아야 된다.
그건 맞지. 나는 개인적으로 옛날 자유시장 고용상이 나왔으면 좋겠어. 그거 재밌거든? 내가 상점 피고 시청자분들 들어와서 아이템 사는 거 컨텐츠 재밌는데.
대치소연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진짜 그거 진짜 완전 재밌는데 그거 없어져가지고.
라떼는 말이여 미네르바 부엉이로다가 찾아서 템 쌌다 물결표 이말이야.
그래, 그 말이야. 요즘 메린이들은 모를 거예요. 라떼는 말이야, 미네르바의 부엉이로 템을 검색해. 자, 리커버리. 공격력에 힘육으로 첫장 시작합니다. 저널레스크 바이그라스. 죽겠다 이거 바지. 미쳤다. 첫 짝이. 와, 지렸다. 첫짝 공육 힘육으로 시작합니다. 아, 이거지. 오늘 완작 전에 육육 세 번 본다. 와, 뭔가 느낌 좋은데? 헤네시스에서 계속 해볼까? 거기서 육육 떴으니까. 아, 이제 일곱 장 남았습니다. 이십삼 성 바지고요. 드디어 이제 리턴이 들어가는구만. 벌써부터 겁이 난다. 식은땀이 흐른다. 한 장당 육천구백 원짜리. 이거 완작하는데 한 육백, 칠백만 원 막 이렇게 든다니까 진짜. 재수없으면 막 팔백만 원도 써. 자, 리턴 바르고요. 리커버리. 아우, 십육에 공이 개까비. 삼국밥 날, 삼국밥. 자, 사국밥 들어갑니다. 자, 오국밥 갑니다. <laughs> 돈 존나 많이 들어가 진짜로. 아, 놀긍작 왜 이렇게 무섭냐. 리커버리. 자, 칠국밥 갑니다. 아, 제발 돈 좀 그만 쓰자. 돈 좀. 공육에! 아, 덱스 육. 야, 이거 멈춰도 육사에 육삼인데. 아, 아닌가? 아, 오반가? 아니, 일은 좀 아쉽긴 한데. 아, 이거 가져가면 나중에 부담되겠지?
무뼈닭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아깝다. 아, 왜 덱스가 붙냐. 리턴. 아, 힘육에 공삼. 와, 위치만 바뀌었어도 씨. 공육에! 와, 힘없어. 아. 야, 플러스 일 장으로 끝나는 거 개오바야. 백 장 쓰고. 그럼 가위 감당 안 돼. 팡이야, 그냥 욕심을 부리지 마라. 적당히 부려라. 욕심이 아니고 도전하는 겁니다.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 공삼에 힘육. 와, 이것만 바뀌었어도 씨. 공삼에 힘삼. 와, 뭔가 뜰 것 같은데 안 뜨네. 와, 와, 진짜 육육 한 번만 더 떴으면 좋겠다. 아, 근데 플러스 이 장은 돼야 되는데 진짜 선 넘는 건데 이거. 아, 이거 가위 몇 날릴라나 진짜로. 제발. 와, 와, 씨. 연속 일곱 번 실패가 말이야, 육십 퍼센트가? 아니, 이건 아니지. 제발 진짜 이렇게 돈 썼으면 진짜 육십육, 육십육, 육십육 이렇게 좀 터져줬으면 좋겠다. 진짜 운 좋아가지고. 진짜 놀긍 완작할 때 스트레스 존나 받는 것 같아 진짜로. 이게 진짜 이건 큐브랑 비교도 안 돼. 진짜 개 스트레스 받아 진짜. 공육! 힘이! 아! 일단 이거 멈춰야 돼. 힘 이면은 가져가야 돼 무조건. 평균 육십삼 이상만 맞추면 돼요. 이거는 평균으로 따져야 돼. 평균으로. 결국 완작했을 때 힘이 몇이 붙냐, 요게 중요한 거야. 이게 카르마 놀긍이라 계속 가위의 수 빠지면서 가야 돼서 가위 감당 안 돼요. 이게 놀긍이 졸라 힘든 거라 저런 거 가져가야 돼요. 육십육작 못해요. 이거 육십육 완작하잖아? 그러면 문신템 돼요. 문신템. 가위에서는 얼마의 가치가 있나요? 아, 어차피 내가 쓸 템이라. <gasps> 씨발. 어, 좆될 뻔했다. 아, 누를 뻔했다 씨. 공이의 힘이. 어우 씨, 깜짝이야. 아, 집중해 새끼. 아우 죄송합니다. 다음 계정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이번에 진짜 완작, 와 진짜 선 넘어서 완작했으면 좋겠다.
단단한 하루 되세요.
아 진짜 진짜 놀긍 할 때마다 나 미쳐가는 것 같아 진짜로. 아, 이 정신 나갈 수밖에 없어요. 놀긍 스트레스 개 받는다니까 이거 진짜. 아, 제발 완작 가자. 힘 육 공격력 없구요. 아, 힘 육은 잘 뜨네. 근데 공육이 안 뜨네 씨.
힘 사공육 뜨면 천 개.
힘사 공육 뜨면 천 개 십 분 안에 바로 시간 합니다. 시간 십 분. Let's go. 십 분.
삼 분 안에 힘 육공육 뜨면 만 개. 나도 십 분 안에 힘 삼공육이삼 오백.
A few moments later.
아 진짜 뒤지게 안 뜨네 진짜. 아, 여기 자리 안 좋은 것 같아. 제발. 존나 안 떠 진짜로. 와.
파이님 세 시 전에 성공시 삼만 개 드릴게요. 타 주간누나에게 키스 갈기.
세 시 전에 성공시 삼만 개요? 세 시 전에 뭐가 성공시요? 뭐가? 연작은 못해요. 시간이 안 돼요. 아, 메이플은 처음 봐서요. 이게 뭐냐면은 완작하려면은 되게 오래 걸려요. 아침까지 해야 돼요. 야, 근데 육십육 안 나올 텐데. 아, 아, 공육 왜 이렇게 안 뜨냐 갑자기. 아, 너무하네 진짜. 아, 나 오늘도 놀긍 망했네. 나 이제부터 공격력 육 뜨면 그냥 멈춘다. 힘 안 달려 있어도 그냥 막 쓸 거야. 그냥 말리지 마세요. 아, 못 해먹겠다 진짜. 그냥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멈출 거예요. 야, 지금 놀긍 거의 오십 장 다 썼는데 공육이 한 번도 안 나오냐 어떡해. 아, 가위 조졌다. 가위 또 조지고 내 돈도 조지고. 아, 이게 게임이냐?
공육의 힘사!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육십육 까비. 삼만 개 까비. 플러스 삼 장이구요. 어. 기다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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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육, 사. 와, 너무 좋다. 오늘 출발 좋아. 와, 진짜 나이스. 이러면 맘 편하지. 자, 선 넘어서 한 작 더? 네, 지금 미션이 뭐냐면은 세 시까지 육십육 뜨면 삼만 개. 하, 아직 모른다. 일단은 아직 미션 끝난 거 아니야. 기다려봐. 나 깬다. 메이플은 아예 모르시죠? 아, 메이플 아시긴 아시는구나. 자쿠메투고 아시는, 아시는구나. 그거 한 십몇 년 전? 요즘 메이플이 정말 진짜 완전 현질 게임 돼가지고 좀 예, 예전이랑 좀 느낌이 다릅니다. 와, 공육의 힘삼. 일단은 한 작 성공. 나이스! 일단 플러스 하나 붙였습니다. 육십삼 나쁘지 않습니다. 플러스 사 작. 와, 나쁘지 않아. Not bad. 아직 세 시 안 됐습니다. 예, 이십오 분 남았는데 육십육 도전해보겠습니다.
류이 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이번에 작 너무 잘 됐는데. 아, 공육의 백육! 아! 아, 아, 저거 힘이었으면 삼만 개인데. 아, 십육 분 남았는데. 아, 개 아깝다. 자, 미션 실패했습니다. 자, 로그인 좀 하고 올게요. 리커. 제발 형님 한 번만. 와, 공육이 힘일. 아, 진짜 이거 그냥 쓰자. 그냥 쓰자. 짜증난다. 이제 쓰자. 아씨, 나중에 후회하나. 그래, 빨리 떴으니까 돌리자. 플러스 사 장인데 아씨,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가외 또 문제야. 아, 왜 힘이 이리 뜨냐. 이런 리턴, 리턴으로 돈지랄 하는 거 제가 먼저 했긴 했어요. 아, 넥스는 뭐 안 주나 진짜. 이 정도 현질을 이렇게 하는데. 공육의 힘이 일단 이거 멈춰야 됩니다. 힘 이는 아쉽지 않습니다. 와, 나이스. 플러스 오고요. 무조건 멈춥니다. 가지고 가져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세 장 남았다. 제발 육십육 한번 가자.
형 네 시까지 육십육 뜨면 삼천 개 미션 기억이요.
네 시까지 육십육 뜨면 삼천 개 확인.
남은 거 중 공육이작 되면 천 개.
이 계정으로? 오케이, 확인. 어우, 진짜 실패 좀 그만해라 진짜. 이게 어딜 봐서 육십 퍼센트야.
먹방 비제이신가요? 십오 초에 국밥 두 그릇씩 드시네요. 디그그 슈퍼루키 디그끝.
아니, 어떻게 한 계정당 정확히 두 장씩만 발리냐? 또 한 장 발리는 거 아니야? 공육의 힘이 덱스사 인트 육. 와, 존나 아깝다 이거. 아, 이거 멈춰야 돼. 멈춰 그냥. 육 장! 두 장 남았다. 중간 점검. 육사 하나에 육사. 뭐 그럼 아직 여유 있네. 육이 한 번 더 멈출 수 있네. 하이에다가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나중에 방어구가 뭐 나올 줄 알고. 아! 공육의 힘 일. 씨. 이거 쓰면 막작 육사 떠야 된다는 거잖아. 공육도 힘일이야 씨.
아, 두 장만 더 붙이면 되는데. 아, 진짜 한 번만 붙자, 진짜 형. 아, 하나는 붙어야지, 진짜로.
와, 파이팅도 다 죽었네.
공육의 힘 삼!
메이플
나쁘지 않아. 삼 떴다. 와, 일단 안전자산. 마지막 한 장 남았고요. 이번에 이만 떠도 됩니다. 남은 걸로 진짜 하나 붙자. 진짜 가웬만 빼지 말자. 제발 빨리 완작하자. 때려치우고 싶다, 진짜. 더 이상 하기 싫다. 공육의 힘 삼 힘 이백육십 맞춥니다. 마무리합니다. 평균 육십삼에서 한 장이 육십사예요. 이러면은 와, 가외 안 뺀 거 나이스다. 드디어 바지 완작했고요. 와, 이전 바지보다 스공이 올라요. 자, 놀긍 바지 완작을 했고요. 이것도 이제 윗잠 삼십삼 퍼센트를 해야 돼요. 공격력 백오십삼, 힘 이백육십 깔끔하네요.
비제이 키트하트님 별풍선 열 개.
육팔이 사십팔에다가 힘 이십오 증가합니다. 와, 레전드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바지까지 놀긍 완작을 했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